안녕하세요. 파인드가구입니다. 여기는 수원 힐스테이트 아파트 커뮤니티 시설 내 독서실 설치 현장입니다. 요즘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들이 발달하면서 이런 독서실이나 스터디 카페 공간을 확보하는 경향이 있습니다. 보통 현장 실측을 나가보면 일단 공간은 확보되어 있고 인테리어는 끝나 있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그 안을 채워달라고 요청하시죠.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의 성향에 따라 다른데 이런 프라이버시 형태 좌석을 선호하는 경우도 있으시고요. 아니면 파인드가구 스마트라인 및 커뮤니티 라인으로 세팅하는 것을 주로 원하시더라고요. 프라이버시 라인의 경우 상부 수납장 때문에 그늘이 발생하고 조명으로 그 문제를 해결합니다. 조명은 기본적으로 밝기 및 색상 조절이 가능합니다. 이용해보시면 확실히 집중하는 데 도움이 되는 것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아파트 커뮤니티 센터의 경우 사물함을 꼭 추가하는 경우가 많죠. 여기는 책상뿐만 아니라 사물함도 다 번호표 작업을 해드렸습니다.